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제 구독자이신 떠빙왕님의 홍보를 통해 제 영상이 떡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와! 쟨 도대체 무슨 생명체일까 하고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시작을 말씀드릴게요. 작년 1월에 자려고 하는데 잠이 너무 안 와서 앉아서 기도를 30분인가 했어요. 근데 갑자기 나라를 위해서 펑펑 울면서 기도하게 됐어요. 이렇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본 적이 없는 저로서는 되게 놀라고 궁금했어요. 도대체 우리나라에 무슨 일들이 벌어지고 있을까 하고요. 그래서 찾아봤더니 정치, 경제, 사회, 교육, 종교 전 분야가 칸초들에게 먹힌 거예요. 그래서 거의 3개월을 펑펑 울면서 우울하게 지냈어요. 그때 주변을 둘러보니 사람들이 다 자기 일에만 관심이 있고 우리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걸 전혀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알리기 시작했는데 돌아왔던 말은 쟤 요즘 왜 저래? 이상해졌어. 정치질해. 이렇게 보여지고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가 거의 적화통일 목전에 와 있는데 어떡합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